오늘은 체코 프라하에 숨겨진 맛집들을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체코 전통 음식부터 한식까지. 먼저 뜨르들로라고 불리는 체코 굴뚝빵을 먹어볼까 합니다. 연기가 나오는 굴뚝처럼 생겼다고 한국 사람들끼리 부르는 이름인데요. 뜨거운 불에 계속 돌려주면 익힙니다. 반죽하시는 분의 빠른 손놀림이 보이시나요? 빨리 감기가 아닙니다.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맛있는 굴뚝빵. 저는 누텔라를 발라서 주문해 먹었는데 달달하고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맛집, 주방이라는 한식당인데요. 중화요리와 한식을 하는 집입니다. 유럽에서는 큰 도시가 아니면 잘 없는 한식당인데요. 바삭바삭한 탕수육, 해물짬뽕, 불고기 덮밥, 그리고 깐풍기를 먹어보았는데 다 맛있었습니다. 세 번째 필드 레스토랑이라는 미슐랭 one star 레스토랑인데요. 일 인당 삼십오 불 정도인데 맛도 있고 플레이팅에 눈도 호강할 수 있는 요리들이 많은 것 같아요. 에피타이저로 나온 빵과 머스타드 소스, 그리고 스타터로 나온 사슴고기 요리와 샤르베 스프, 특히 차가운 아이스크림과 따뜻한 스프가 어우러진 맛이 인상적이었어요. 메인 메뉴로 나온 양고기 스테이크는 식감이 입에서 사르르 녹는 느낌이라 정말 특이했어요. 남편이 시킨 메인 메뉴는 생선과 버섯 스프였는데 플레이팅이 너무 예쁘죠? 레스토랑 분위기도 조용하니 너무 좋고 여유롭게 식사를 마치면 마지막으로 디저트 메뉴인 복숭아 헤이즐넛 아이스크림과 트러플 치즈케이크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커피와 달달한 과자는 덤이고요. 네 번째 맛집은 이름이 맛집이라는 한식당입니다. 추운 날씨여서 따뜻한 유자차를 한 잔 먼저 주문했습니다. 여기는 한국 분들뿐만 아니라 현지 분들도 많이 다녀가시는 것 같았어요. 유럽에서 여행을 하면서 현지 음식들을 먹다 보면 한식이 제일 그리운데요. 불고기 덮밥, 김치전, 그리고 순두부찌개를 먹어보았는데 꽤 괜찮았어요. 반찬은 조금 아쉬웠지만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맛집은 센마틴이라는 주체코 미국 대사관 옆에 위치한 현지 레스토랑이에요. 분위기도 괜찮고 가격도 착하고 프라하 전통 음식 중 하나인 치즈튀김이 맛있었습니다. 에피타이저 브로콜리 스프와 양고기 스테이크도 부드러운 식감이 기억에 남네요. 프라하에는 가격 대비 괜찮은 레스토랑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일식도 많이 먹었는데 아쉽게도 추천할 만한 곳은 찾지 못했어요.